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쿠키런 킹덤 한번 해볼까 해서 시작하신 분들, 또는 섀도우밀크 나온다고 해서 미리 시작해볼까 하신 분들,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쿠키런 킹덤 하실 때 절대 키우면 안 되는 쿠키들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킹덤에서는 나중에 뭐 마법사탕이 나오거나 어찌어찌해서 뭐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상향이 돼서. 하지만 현시점을 기준으로는 아예 활용 가치가 없는 쿠키들 제가 콕 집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등급은 높지만 아예 안 쓰이는 쿠키, 자, 홀리베리 쿠키입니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전방에서 엄청나게 좋은 탱커로 쓰였지만 현 시점에서는 워낙 전방에 사기적인 탱커가 많기 때문에 초보자 분들은 시작할 때 절대 고대의 전승에서 고르면 안 되는 쿠키입니다. 고대의 전승에서는 다크 카카오를 고르셔야 돼요. 왜냐하면 각성을 하기 위해서는 고대 쿠키가 있어야지만 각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크 카카오를 고르셔야 되고요. 홀리베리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고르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는 레전더리 쿠키는 삼백 번 뽑기를 채우면 레전더리 선택 상자를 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네 가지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서리여왕, 블랙펄, 바다요정, 달빛술사. 자, 이 네 가지 중에 현시점에서 활용도가 조금이나마 있는 거는 달빛술사 아레나에서 완전 유용하게 영 티어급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자, 서리여왕 토벌에서 완전 영 티어급으로 잘 쓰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블랙펄과 바다요정 현시점에서 활용도가 현저하게 낮으니까 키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잼스톤은 여러분들이 우선순위는 토벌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일 순위는 서리여왕을 먼저 키우시고요. 여유가 되면은 달빛술사 아레나용으로 키우시면 된다. 자, 그 다음에 등급 높은 순으로 보시면 용과 드래곤 아예 활용도가 없습니다. 키우면 안되는 쿠키입니다. 별사탕 낭비, 그리고 스킬 파우더 낭비이기 때문에 용과 드래곤은 절대 초보자분들 키우면 안되는 쿠키입니다. 자, 슈퍼에픽으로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키우면 안되는 쿠키는 샤이닝 글리터맛 쿠키. 자, 그리고 오이스터맛 쿠키도 현시점에서 아예 쓰이지 않는 쿠키입니다. 자, 캡사이신맛 쿠키도 쓰이지 않고요. 소르베 쿠키. 자, 스타더스트도 전에는 티어가 떨어지지 않는 불멸의 쿠키 이렇게 불렸지만 현 시점에서 스타더스트도 이제는 쓰이지 않고, 클로티드도 안 쓰이고, 크림슨 코랄 요정왕도 전에는 뭐 쓰임새가 조금은 있었지만 현 시점에서도 뭐 쓰임새가 거의 없고요. 동백꽃은 아레나에서 뭐 일 티어급으로 쓰인다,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키우지 말라는 건 아니고요. 어, 활용도는 아레나 용도다, 뭐 그 정도. 나머지는 어, 키울 가치는 현저하게 떨어지고 키울 필요까지는 딱히 없다.
자, 에픽으로 넘어오겠습니다. 자, 에픽에서 키울 필요 없는 거 콕 집어 드리면 감초맛 쿠키 키울 필요 없습니다. 활용도가 아예 없고요. 흑당맛 쿠키도 현 시점에서 아예 쓰임새가 없고요. 눈설탕맛 쿠키도 아예 쓰임새가 없습니다. 자, 마라맛 쿠키 아예 쓰임새 없고요. 에스프레소맛 쿠키, 호밀맛 쿠키, 그리고 오징어 먹물맛 쿠키, 샤벳상어, 페스츄리도 사실상 초보자분들 한정 어, 키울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일부 랭커분들은 페스츄리맛 쿠키를 극강의 공속 아레나 세팅으로 뭐 쓰기도 하지만 초보자분들한테는 좀 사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프레파리는 뭐 일부 유저분들 한방deck으로 아레나 덱에서 쓰는 분도 있어요. 하지만 그건 조금 초보자분들 한정 사치일 것 같고요. 자, 뱀파이어는 아, 초보자분들한테는 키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실론나이트의 활용성이 지금 없습니다. 웨어울프도 피, 키울 필요 없고, 자구마도 필요 없고요. 마들렌도 필요 없고, 딸기 크레페 필요 없고, 우유맛도 지금은 필요 없습니다. 자, 파르페도 현 시점에서는 워낙 좋은 힐러들이 많기 때문에 키울 필요가 없는 쿠키다. 자, 모짜렐라도 필요 없고요. 금기화조차 최신 쿠키지만 쓰임새가 아예 없는 쿠키가 됐고요. 자, 타르트 타탕도 불속성 뭐 이벤트 보스가 나올 때 그때 나중에 필요할 때 키우시고, 현 시점에서는 어, 불속성 뭐 따로 필요한 게 아니면은 키울 필요가 없습니다. 자, 단기화도 지금은 필요 없고요. 자, 독버섯도 필요 없고, 페투치니도 지금은 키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펌킨파이도 필요 없고, 칠리도 필요 없고, 자, 말차 필요 없습니다. 아포가토도 필요 없고, 마카롱도 필요 없고, 자, 정글전사도 아예 쓰임새가 없고요. 벚꽃맛 쿠키, 에클레어, 수은기사, 버터롤맛 쿠키, 찰스, 크런치 초코칩, 올리브맛 쿠키, 구미호맛 쿠키, 로얄 마가린맛 쿠키, 라즈베리맛 쿠키, 퀴나망맛 쿠키, 예언자맛 쿠키, 은방울맛 쿠키, 스파클링맛 쿠키, 벨벳 케이크, 뭐 모카맛 쿠키 같은 경우에도 쓰임새가 활용도가 뭐 거의 아예 없지만 뭐 일부 케이크 타워 같은 곳에서 잠깐 쓸 수 있는데 뭐 별사탕과 스킬 파우더는 쓰, 쓰지 마시고요. 잠깐 뭐 케이크 타워에서 반짝일 수 있다. 라일락은 쓰임새 없고요. 허브도 안 쓰이고 아몬드도 안 쓰이고 달토끼도 안 쓰이고 건볼도 안 쓰이고요. 생토 노래도 뭐 일부 컨텐츠에서 잠깐 쓰일 수 있지만 쓰임새도 없고요. 네, 음료도 안 쓰이고 무화과도 아예 안 씁니다. 코코아도 안 쓰이고 석류도 안 쓰이고 테일즈나 소닉도 안 쓰입니다. 소닉도 예전에 잠깐 대천사에서 반짝였지만 지금은 아예 안 쓰인다. 비티에스 쿠키도 예전에는 완전히 영티어였지만 그거보다 좋은 힐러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쓰이지 않고요. 레어 쿠키도 common 쿠키도 현 시점에서는 아, 쓰임새가 아예 없습니다.
제가 언급한 쿠키들 아, 현 시점에서는 활용도가 거의 아예 없는 쿠키가 됐고요. 그 밖에 언급 안 한 쿠키들은 조금이나마 뭐 활용이 조금은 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어, 언급을 안 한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키우라는 아닙니다. 제가 언급한 쿠키들은 정말 키울 가치가 아예 없어서 언급을 한 거고요. 현 시점에서 필수만 따로 언급해드리면 각성골치, 각성다크, 버닝, 미스틱, 바람궁수, 미스틱 플라워. 자, 제가 언급하는 이 다섯 개 각성골치, 각성다카, 버닝, 미스틱, 바람궁수 이 다섯 개만큼은 불멸의 쿠키 진짜 오대장이다. 그렇게 보시고 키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 밖에도 좋은 쿠키들 많이 있지만 현 시점에서는 이 다섯 개의 쿠키는 정말 키워도 향후 몇 달 동안은 정말 티어가 떨어지지 않을 것 같은 쿠키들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가 제작한 이유가 초보자분들이 정말 등급만 높다고 외형이 멋있다고 키웠을 때 손해볼까봐 제가 언급해서 키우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에픽 등급이라도 여러분들이 봤을 때 좋은 쿠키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따로 키워야 될 쿠키들은 제가 뭘 키울까 영상에서 따로 정리해 놨으니까 그거 보고 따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따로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